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USA 뉴스지에서 지옥에 관한 특집 기사를 위해 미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46% 이상의 사람들이 나는 지옥을 믿는다라고 답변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옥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지옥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사랑과 지옥은 공존할 수 없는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지옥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에 대한 성서적인 답변을 얻게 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입니다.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지옥은 존재하는데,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불에서 죽지도 못하고 불에 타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13장 40절에서 42절입니다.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에 악인들을 풀무불, 곧 지옥불에 던져 넣으십니다. 다시 질문합니다. 언제 그렇게 하십니까? 세상 끝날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지옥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악인들이 풀무불에 타고 있는, 지옥불에 타고 있는 그러한 우리의 생각 속에 있는 지옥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지옥은 언제 존재합니까? 세상 끝입니다. 우리는 언제 지옥이 시작될 것인지에 대한 정확한 답변을 얻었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은 어디입니까? 지옥이 어디에 있습니까? 계시록 20장 9절입니다. 저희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저희는 사단과 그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지면에 널리 펴져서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는 성을 누릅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저희를 소멸합니다. 이것이 곧 지옥입니다. 지옥불이 어디에서 내립니까? 땅속입니까?
지옥불이 지면에 내립니다. 그리고 영원히 탑니까? 아닙니다. 소멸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땅 속에서 영원히 꺼지지 않고 죽지도 못하는 그런 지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면에, 이 땅에 지옥불이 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악인들은 그리고 이 세상은 영원히 소멸됩니다. 바로 그것이 지옥인 것입니다. 말라기서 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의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들이 나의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지옥불은 악인들을 멸망시킵니다. 소멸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가 되어서 영원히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악인들이 죽지 못하고 영원히 불에 타는 그러한 지옥은 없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타서 없어져 버리리니 그 결과가 무엇이 되는 것입니까? 재가 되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지옥에서 영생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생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서 28장 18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네 가운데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목도하는 자 앞에서 너로 땅 위에 재가 되게 하였도다. 여기에서 너는 사단입니다. 사단 역시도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재가 되는 것입니다. 지옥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갖기 위해서 우리는 또 다른 중요한 사실, 영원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계시록 20장 10절입니다. 또 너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성경은 사단이 지옥불에서 세세토록, 영어식 표현으로는 forever, 영원히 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와 동시에 또 다른 성경 구절에서는 잿더미가 될 것이다 라고, 소멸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에 대하여 그 영원의 개념과 소멸의 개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유다서 1장 7절을 보면 우리가 그 영원이라는 개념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여 다른 육체를 따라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6절에 대해서도 이에 대하여 언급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소돔과 고모라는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과 동시에 그 영원한 불의 형벌로 인한 결과가 잿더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영원하다라는 개념은 지옥불의 영향력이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그 불은 분명히 꺼졌습니다. 그 영원한 불은 꺼졌습니다. 그 불은 영원한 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불로 인하여 소멸된 그 영향력은 오늘날까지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불의 첫 번째 의미는 그 영향력의 영원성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I love you forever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죽기 때문에 영원히 누군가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한다라는 말은 강조형입니다. 당신만을 사랑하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을 때까지 당신을 사랑하겠다라는 강조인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불의 두 번째 의미는 강조입니다. 반드시 불이 내려 악인들을 멸망, 소멸시킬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주 철부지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동네 꼬마 아이들과 함께 논밭에서 놀면서 메뚜기를 잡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논두렁에다 불을 피웠습니다. 불을 피우고는 젓가락을 하나 가져다가 그 메뚜기를 그 불 속에다가 넣었습니다. 그 메뚜기가 고통받는 모습을 보면서 잘못하면 죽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메뚜기를 불 속에서 뺍니다. 그리고 이제 잠시 후에 메뚜기가 다시 숨이 붙어서 살아났습니다. 그 메뚜기를 다시 불 속에다 또 넣었습니다. 그 메뚜기를 죽지도 못하게 하면서 고통받는 모습을 보면서 동네 꼬마 아이들이 웃었던 모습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정말 못된 아이들이었고 정말 못된 짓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지옥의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을 죽지도 못하게 하시고 불 속에 넣었다 뺐다 하시면서 계속해서 고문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지옥의 개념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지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이제 의인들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와 반대로 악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영원히 멸망하는 것입니다. 지옥불에서 죽지 못하고 영생하면서 타는 것이 아니고 멸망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의인들에게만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들에게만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악인들은 그 영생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지옥에서 그 영생을 누릴 수 없습니다. 악인들은 멸망하여 죽는 것입니다. 소멸되는 것입니다. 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과 지옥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러한 지옥은 없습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지옥은 하늘에서 그 마지막 때에 불이 내려, 영원한 형벌의 불이 내려 모든 악인들이 소멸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그 지옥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